최근 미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관련 시장 규모도 커지고 있는데요. 경기도가 이 뷰티 산업에서 미래 신성장 동력을 찾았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경기도 내 미용 서비스 사업체 수는 2만 4천여 개로 전국 대비 20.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용 종사자와 화장품 제조업체 수도 전국에서 가장 많아 뷰티 산업 인프라는 충분히 갖추고 있는 셈입니다. 경기도는 뷰티 산업에서 미래 먹거리를 찾기로 하고 4가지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뷰티 산업 분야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중소기업 판로 개척을 돕는 한편 전문 인력을 양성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뷰티 박람회를 동북아 최고 수준의 박람회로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내년 상반기에 경기도 뷰티 산업 5개년 계획을 수립한다는 방침입니다.
이 뷰티 산업이라는 뷰티 산업의 이런
전국 최초로 추진되는 뷰티산업 진흥조례 제정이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들이 그 관련 업계 그리고 관련 전문가들하고 같이 그 뷰티 산업 진흥법 초안을 만들어서 그 보건복지부하고 지경부에다가 이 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지금 그 협조 요청을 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는 뷰티 산업. 대한화장품협회에 따르면 뷰티 산업은 다른 제조업보다 고용 효과가 커 10억 원 투입 시 일반 제조업의 3배에 이르는 수치인 12.9명을 고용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